안녕하세요, 건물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시계는 노모스 글라슈테 취리히 월드 타임. 이 모델은 아무래도 정말 보기 힘든 모델이기 때문에 정말 유니크하죠. 그래서 오늘 리뷰를 나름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 합니다. 일단 이 모델을 빌려주신 제 구독자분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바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노모스 글라슈테의 첫 시작. 첫 시작은 천구백구십 년 네 명의 사업가하고 롤랜드 슈버트너하고 같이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역사가 그렇게 길지는 않죠. 근데 이렇게 짧은데 불구하고 현재는 전세계 시계 마니아들한테 칭찬을 받고 또 받을 정도, 그 정도로 정말 잘하고 있는 시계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독립시계 제작자의 끝판왕, 우리가 잘 아는 필립 두포 형이 만 달러 이하 가격에서 가장 추천하는 시계로 꼽는 바람에 더 유명해진 브랜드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 노모스 글라슈테의 설립 당시에는 독일이 통일이 되던 해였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다양한 독일 시계 브랜드들이 독립을 하거나 아니면 재출발하는 시기였거든요. 그 중에서 노모스 글라슈테도 새롭게 출발하는 독립 브랜드, 제가 볼 때는 이 중에서 가장 성공한 브랜드가 아닐까. 물론 하이엔드 포지션에 랑에 운트 제네도 있긴 한데 좀 더 대중성으로 본다면 이 노모스 글라슈테가 훨씬 더 잘하지 않았나. 물론 이건 제 생각입니다. 저는 롤랜드 슈버트너가 생각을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심플하면서도 남녀 누구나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시계를 만들겠다, 이런 방향으로 목표를 잡은 게 가장 크지 않았나 싶어요. 그렇게 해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노모스 글라슈테를 알리는 첫 신호탄 모델인 탕겐테를 출시하게 되죠. 탕겐테는 아시다시피 지금도 인기가 정말 좋고 정말 사랑을 많이 받는 모델인데 출시 당시에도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탕겐테 모델의 가장 돋보이는 점이 바로 이 바우하우스 디자인. 불필요한 장식을 과감히 버린 이 단순함, 여기에서 나오는 아름다움이 있다. 바우하우스는 독일어로 집을 짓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천구백 년대 초기에 산업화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면서 장식이 많고 예술적인 형태를 가진 건축물이 산업화로 인해 심플하면서도 경제적인 건물, 이런 변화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꾸미기에 급급한 디자인보다는 정직하고 쓰임새에 맞는 디자인을 추구하는 이 건축을 통해서 생활 속의 모든 곳에 바우하우스 디자인 철학을 적용하는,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제가 예전에 와치셀럽이랑 리뷰할 때도 이렇게 말을 했었던 적이 있죠. 이 모든 걸 따르고 있는 모델이 저는 탕겐테라고 생각을 해요. 의외로 이 바우하우스 디자인을 노모스 글라슈테의 고유 디자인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던데, 이 디자인은 천구백 년대 초기에 바우하우스 디자인이 적용된 시계를 보고 모티브로 삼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탕겐테도 오리지널이 아닌 거예요. 그냥 바우하우스 디자인을 잘 적용한. 그래서 이것 때문에 재밌는 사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다음에 제가 탕겐테를 제대로 리뷰하게 된다면 그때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노모스 글라슈테가 단순히 디자인으로만 성공을 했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기계식 시계에서 제일 중요한 무브먼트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는데, 시작은 칼리버 푸조 칠공공일 무브먼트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자신들이 수정할 수 있는 최상의 퍼포먼스로 업그레이드를 조금씩 하면서 노하우를 많이 쌓았죠. 그래서 지금은 구십오 퍼센트의 부품을 in-house화 시켜서 다양한 in-house movement를 보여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내실부터 천천히 제대로 다진 시계 마니아들한테 굉장히 어필을 하지 않았나. 실제로 이 무브먼트는 현재 칼리버 알파라고 불리고 있는데 in-house movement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많이 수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브랜드 뜻도 고대 그리스어로 규율, 법칙 이런 뜻을 뜻하는데 이걸 그대로 실현한 느낌이 정말 강하게 들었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 취리히 월드타임은 기존 노모스 글라슈테가 많이 보여주는 모델보다 약간 더 복잡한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바우하우스 디자인이라는 철학을 그대로 지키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저는 이 모델을 사용하면서 정말 놀랐던 게 이렇게 복잡하면서도 한눈에 들어오는 이 심플함, 그리고 이 쉬운 조작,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감탄을 했거든요. 기능은 간단합니다. 일단 두 시 방향에 푸시 버튼을 누르면 아워 핸드가 움직이면서 동시에 각 도시에 프린팅된 디스크가 촥촥하고 돌아가요. 그래서 스물네 개의 나라 도시의 로컬 타임을 빠르게 확인할 수가 있고, 저는 이 푸시 느낌이 정말 간결하고 정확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매력을 느꼈습니다. 다만 어설프게 누르면 약간 디스크가 잘 안 돌아갈 때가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눌러주는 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제가 착용하면서 심심할 때마다 이 푸시 버튼을 누르면서 다른 나라 시간을 보는 그런 재미도 있긴 하더라고요. 구독자분도 어른의 장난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거든요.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어른의 장난감. 또 다이얼 세 시 방향을 보시면 이 작고 작은 귀여운 집 모양 홈 타임입니다. 홈 타임. 현재 내가 있는 시간. 저는 처음에 이 모델을 받자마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고 데이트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숫자 프린팅이 이십사까지 되어 있는 거 보고 그래서 데이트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이런 점은 아쉬울 수가 있다. 그리고 이 홈 타임을 이용해서 오전, 오후 빠르게 파악이 가능하고, 또 시간을 맞출 때 빠르게 hour hand만 움직여서 시간을 맞출 수 있도록 케이스 일곱 시 방향에 보면 아주 작은 버튼이 있습니다. 뭐 급할 때는 지엠티 기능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물론 이게 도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지만 시간을 정확하게 맞출 때는 이 기능도 정말 필요하다. 자, 그래서 이 모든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caliber DUW 오일공일 movement를 넣었는데, 이 movement는 노모스 글라슈테에서 만든 in-house movement로 밸런스 휠, 밸런스 스프링, pallet fork, escape wheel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전부 in-house 시켜서 이걸 통합적으로 노모스 스윙 시스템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물론 일부는 공급을 받긴 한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구십오 퍼센트를 독자적으로 생산하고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점에서 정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finishing도 보면 정말 화려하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그 특유의 독일의 finishing, 간결하면서도 정리정돈이 잘 된 느낌. 랑에운트 제네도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했는데 여기에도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로듐 도금을 한 다음에 bridge 분할을 글라슈테 사분의 삼 plate로 해놓았고, 그리고 bridge마다 anglage finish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또 decoration은 제네바 스트라이프에 글라슈테 ribbing finish까지 다 들어가 있고, 또 perlage finish까지 들어갔고, ratchet wheel에는 글라슈테 sunburst finish. 빛을 비춰보면 뭔가 최상급의 finishing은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면 정말 만족하시지 않을까. 저는 이 정도도 정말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충격 흡수 장치는 Incablock으로 보이고요. regulator는 트로비스, 그리고 Guilloché 밸런스 휠까지, 또 육자세자까지 갖춰서 시간 오차가 거의 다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구독자분이 정말 아쉬웠다고 생각한 부분이 있는데 power reserve가 사십이 시간밖에 안 됩니다. 저는 평범한 power reserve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현재 long power reserve가 난무하는 시점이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약간 짧게 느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또 hand winding 느낌도 저항감이 살짝 약해가지고 제가 한번 돌려보니까 그냥 약간 부드럽더라고요. 저도 같은 생각이긴 한데 automatic movement이기 때문에 사실 hand winding 할 일이 잘 없죠. 만약에 hand winding movement였으면 아쉬운 부분이 아니었을까. 그리고 다이얼 finishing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화이트 실버 다이얼의 은은한 질감이나 polished finish가 된 hands의 표면, 전체적으로 보면 누가 봐도 모던하면서도 고급스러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분명히 노모스 글라슈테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여기서 이 모델에서 정말 아쉽다고 생각이 들었던 건 바로 lug to lug 길이 무려 사십구 점 팔 밀리미터나 됩니다. 사실 제 손목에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는 않거든요.
근데 저보다 손목이 얇은 분들한테는 부담감을 느끼지 않을까. 케이스 크기가 사십 밀리미터 밖에 안 되지만 베젤도 얇고 다이얼 컬러도 밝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무래도 드레스 시계로 사용하기에는 좀 아쉽고 그냥 캐주얼하게 착용하기 좋은 시계가 아닐까. 다만 물은 조심해야 됩니다. 방수가 삼십 미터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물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월드 타임 기능 있는 시계들 중에서는 나름 적절한 밸런스를 가지고 있지 않나. 다른 브랜드처럼 정말 뭔가 웅장하고 화려하고 복잡하고 그런 느낌이 아니라 모던하면서 심플하면서도 정말 깔끔한 느낌, 이런 차이점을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러그 모양만 조금만 짧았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노모스 글라슈테의 디자인 철학이 담겨져 있지 않을까. 그래도 다행인 건 구독자분이 이런 조합임에 불구하고도 두께가 십 점 구 밀리미터 밖에 안 돼가지고 이런 부분들은 정말 만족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 호인사에서 공급받은 쉘 코도반 스트랩 정말 부드러워서 손목을 정말 잘 감싸주는 느낌이 정말 좋고요. 저도 코도반 스트랩을 정말 좋아해가지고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손목에 정말 편합니다. 착용을 해보면. 물론 물이나 스크래치에 정말 약해가지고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있는데 저는 그냥 소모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세월이 지남에 따라 변하는 그 빈티지한 모습 그냥 있는 그대로 즐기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합니다. 또 러그 사이즈는 일반적으로 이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굳이 이 스트랩이 아니어도 다양한 스트랩으로 교체하는 재미도 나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착용감보다는 오히려 시계를 보는 재미나 심심할 때 눌러보는 이 푸시 버튼, 이게 정말 좋았습니다. 이 모델의 총평은 그냥 재밌었다. 자, 마지막으로 가격은 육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정말 고민이 되는 가격이 아닐까 하지만 이 모델을 사신 구독자분은 노모스 글라슈테라는 회사를 보고 산 게 첫 번째 이유고, 또 여행을 좋아해서 월드타이머에 대한 로망이 있었다고 합니다. 누가 처음으로 한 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앉아서 세계 여행을 한다, 이 문구가 정말 와닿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모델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또 재미있는 시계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바이바이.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And sometimes you just gotta believe.